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다산에 관련된 내용 보겠습니다. 날생자입니다. 태어나는 거죠. 날생자. 부수입니다. 부수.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앞에다가 여러분들, 자, 집에서 가부자 틀고 물을 나눠주는 사람은 우리 갈래다 갈래파자, 파생. 어떤 것에 가지쳐서 나오는 것을 파생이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앞에다가 여러분들, 자, 많은 사람이 산에 모여서 자, 책상을 작게 만들었다 공부하라고. 작을 미자죠. 그래서 미생 물 되겠네요. 미생물이요. 그렇습니다. 다음 나을 산자 들어갈게요. 자, 집 들어가죠. 집. 자, 집이 일어서는 것은 뭐에서 비롯된다? 낳는 것에서 기인한다, 비롯된다. 그래서 나을 산자입니다. 나을 산자. 그래서 이게 합쳐지면 생산 되겠네요. 생산. 낳고 낳는 것 생산 되겠습니다. 자, 산자 뒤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토끼가 품고 있는 알이다, 알란자죠. 그래서 자, 산란입니다. 알 놓는 것 산란 되겠습니다. 자, 51회 쓰기 문제 나왔던 것. 자, 검고 검은 밭에 있는 것들은 짐승이다. 짐승 축사. 그래서 축산, 축산업이죠. 가축을 기르는 일, 축산업입니다. 자, 쓰기 문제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성성자. 자, 성성자. 여자가 아이를 낳아요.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 생기는 게 뭐냐? 성이다. 그래서 성성자, 성씨. 성씨 할 때 이렇게 쓰죠. 성씨, 성씨 되겠습니다. 성씨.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일백백자 들어간다면은 백성 되겠네요. 백성. 자, 백가지 성. 보겠습니다. 다음에 성품성자입니다. 성품성자. 나면서 생기는 마음. 나면서 생기는 마음이 바로 성품이다. 그래서 성품성자입니다. 성품할 때 뒤에 물건품자 쓴다는 거. 그래서 성품 되겠습니다. 앞에다가 자, 촉나라. 그물을 자, 써서 사연 촉나라에서 집안에서 두 명의 부하가 찔러서 송원에게 붙었다 해서 붙일 속자죠. 그래서 속성 되겠습니다. 속성, 속성. 어떤 것에 포함되어 있는 성격, 속성 되겠습니다. 다음은 별성자. 태양이 낳는 것이 별이다. 무슨 말이냐? 태양이 지면서 나오는 것이 별이다. 그래서 태양이 낳는 것이 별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집안에서 사람이 앉은 자리다. 그래서 성좌는 별자리가 되겠습니다. 별자리. 성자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여러분들 가죽옷을 입은 사람을 자, 오며 가며 호위한다. 호위할 위자죠. 그래서 위성이라고 하면 인력으로 주위를 맴도는 별을 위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복습할게요. 부수입니다. 나을생, 날생자죠. 다음에 자, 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낳아야 한다. 나을 산자 되겠습니다. 자, 여자가 낳으면은 성이 생긴다. 성성자죠. 다음에 날 때부터 생기는 마음의 성품, 성품성자 되겠습니다. 태양이 낳는 것은 바로 별이다. 별 성자까지 했습니다. 다음 이야기 들어갈게요.